나들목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가정교회 목자로 임명합니다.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 베드로가 대답하였습니다. 주님, 그렇습니다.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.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. 내 양떼를 돌보라. 2015년 6월 21일 나들목교회 가족과 김영국 목사 드립니다. 일단 2부 때 간증을 기대하겠습니다. 누가 하세요, 이분이요? 이쪽 일어나요? 네, 제비뽑기. 네. 2부 예배 때 또 많은 분이 오시겠는데요. 예. 목자 임명 기념패 이용복 이순희를 나들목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가정교회 목자로 임명합니다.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 베드로가 대답하였다. 주님, 그렇습니다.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님께서 아십니다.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. 내 양떼를 돌보라. 2015년 6월 21일 나들목교회 가족과 김영민 목사 드립니다. 예, 이 시간에 가정교회가 하나 생긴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좀 더 퍼져나가고 뿌리를 내린다는 이야기입니다. 이 시간에 같이 이 두 가정교회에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 가정교회가 나들목에는 지금 한 70개 가까운 가정교회가 있는데 가정교회가 다 똑같지 않아요. 어린 가정교회로부터 아주 성숙해서 세상 속으로 막 강력하게 침투해 들어가는 가정교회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가정교회의 폭이 넓습니다. 이 가정교회들은 신생 가정교회인데 열심히 성장해서 이제 자기들끼리 모이는 걸 넘어서서 세상 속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그런 가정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그렇게 다 같이 우리 가정교회들 위해서 한번 1분만 같이 기도할까요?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이 시간 진짜 주님께 축복합니다. 저희들이 주님을 섬길 때, 양떼들을 섬길 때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. 그때 주님을 생각하고 기억하고 그 어려움들을 이길 수 있게 하시옵소서. 자신에게 주어진 사람들이 하나님께 맡긴 양떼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서 청지기로 멋지게 살아가게 두 사람들을 강력하게 세워주시옵소서. 주님, 연수와 민지를 위해서 축복합니다. 이 두 사람이 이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자신의 인생과 삶을 드릴 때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겠지만 주께서 우리에게 행복하고 주께서 주신 양무리를 위해 생명을 버린 참 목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자기 자신만 돌보며 사는 것, 그게 미덕인 것처럼 보여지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사람들을 위임받아 그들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며 살겠다고 고백하는 것은 참으로 반문화적인 선언이며 결단입니다. 이 시대를 거슬러서 더불어 함께 사는 인생을 살겠다고 결심하고 있는 이 목자 부부와 이들과 함께하는 공동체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이들을 통해서 세상의 가치가 지배하지 않는, 세상의 가치를 뛰어넘는 그런 대안의 공동체로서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. 그래서 이 공동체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축복을 받게 되는, 축복의 통로가 되고 축복을 흘러가게 하는 그 문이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원합니다. 어려움도 있겠지만 이겨내게 하시고 두 목자 부부 다 양떼들을 위해서 생명을 버리셨던 참 목자를 닮아가는 목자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 네. 쌀 있는데 두고 가시죠. 이따 들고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. 네. <laughs> 여러분들, 우리, 이번 4월, 5월, 6월 달 걸쳐서 우리가 세월호